안녕하세요, 화산비차입니다. 오늘 비가 조금 내렸는데요. 지금은 그쳤고, 에, 오늘은 나무를 어, 우리 농장에 보면 지금 야생화도 많이 심어 놓고 했는데, 뭐 잡초라든지 지금 보면 이제 백합도 있고 튤립도 있고 이런데요. 어, 잡초들도 많이 나고 해서 산에 좀 뽑으러 왔다가 보니까 에, 북아메리카, 그 미국 원산지인 이게 이제 붉은 서나물이라고 하는 얘가 나물로 이렇게 괜찮다 하더라고요. 유튜브 분들이 또 이제 뭐 나물 무쳐 먹는 것도 보고 보여주고 하시는데, 어, 저희들도 오늘 이 서나물을 어, 채취를 해서 어, 조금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얘를, 얘네를 어, 채취해 가지고 어, 나물까지 만드는 작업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물 뭐 만드는 것은 또 따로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얘네들은 뭐 다 뭐 아시죠? 여기 자루가 뭐 줄기가 자루가 없이 줄기가 바로 여기 딱 붙어 있다 해서 이제 구분하는 법이 이제 뭐 주홍 쇠서나물하고 뭐 쇠서나물은 쇠, 소, 소, 어, 소의 혓바닥이라 해서 얘하고 조금 잎자루가 조금 더 길고 그렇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는 보면 줄기가 되게 연해요. 연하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줄기하고 잎부분이 약간 붉은 색을 띈다 그래서, 음, 붉은 서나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거진다. 예, 서나물이네요. 얘네는 아니고, 예, 예, 닭의 장풍 큰 거, 음, 아카시아도 있고요. 오늘 서나물 여기 난 서나물만 채취해도, 예, 잘 먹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털은 없고 매끄럼합니다. 뭐 큰 애들도 보면, 근데 개망초 같은 것들 보면 만져보면 약간 푹신푹신한 느낌 나는데, 얘들은 어린 잎들 된 애들은, 예, 맨들맨들하죠. 약간 뭐 털이 있는 것 같지만 그진 털 없습니다. 얘들은 약간 쓴맛이 나는, 예, 그런 맛이고, 어, 맛은 괜찮다고 합니다. 저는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여기에 수분이 많다고 해가지고 줄기에 물쑥갓 뭐 이제 이런 식으로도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 붉은 쇠서나물, 뭐 얘는 이제 붉은 쇠서나물은 꽃이 어, 머리를 들고 피는데, 에, 주홍 쇠서나물은 에, 두상화가 밑으로 어, 꽃대궁이 아래를 보고, 예, 꽃이 핍니다. 그, 그거는 나중에 또 자료하면 같이 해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자, 이거를 한번, 자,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여기, 여기도 있네요. 아이고, 통째로 뽑힌다. 자, 굉장히 연합니다. 이게 얘들이 크면, 어, 높이가 일 점 오 미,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백오십, 그러니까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뭐 자란다고 그러네요. 자, 맛있는 나물 한번 봅시다. 이 뿌리, 연하게 묻혀갖고 뿌리가 다 빠져버리네. 자, 봅시다, 봅시다. 너희들은 또 왜 여기 나와 있어? 자, 근데 얘가 지금 생긴 모양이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저기 되게 엄청 크네. 얘는 겁날 정도로 컸습니다. 근데 얘 엄청 더 커진다 그러네요. 자, 보자. 음, 아니, 내가 숨어 있었구나. 너, 너희들은 아니잖아. 뭐야, 이거. 왜 너희들이 여기 있어요? 얘네들도 뭐야? <clears throat> 물 줄기가 <clears throat> 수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그냥 손만 대도 툭툭 떨어집니다. 구름이 왜, 뭐, 심심해? 응? 자, 여기는 지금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구절초 심어놨는데, 이 잡초들이 많이. 아이고, 훌쩍 뛰네. 자, 서나물이 이 밭으로도 들어왔네요. 야, 뿌리채 뽑아진다. 안 나가, 조금 나가주세요. 좀 나가주세요. 여기는 뿌리채까지 뽑아지네. 어린애들은. 자, 나가주세요.
얘네들은 지금 보면 줄기가 이렇게 뿌리 있는 쪽에 약간 붉은색이 돕니다. 그래서 붉은 서나물 이렇게 부르는가 봐요. 자, 여, 여러분 채취하는 모습은 뭐 더 이상 보여드리는 게 뭐 무의미하고, 그래서, 어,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지금 이제 또 어린 뭐 뿌리를 이제 땅에 박아갖고 뭐 키가 뭐 한 십 센티미터 내외 뭐 되는 애들이 있고요. 음, 지금 또 한 키가 삼십 센티미터 이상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되는 애들도 있네요. 지금 얘들은 또 키가 큽니다. 자, 한번, 음, 키가 커요. 이런 애들은 또 말려서 묵나물로 또 해도 괜찮고, 수확량이 좀 많을 수도 있겠네요. 이런 애들은 굉장히 큽니다. 자, 이런 애들은 뭐 한번 끊어보지만 또 맛은 조금 덜하겠죠. 어린, 어린 잎보다. 자, 어린, 어린 잎 위주로 또 먹으면 맛있겠죠. <clears throat> 음. 자, 구름아 인사해라. 엉덩이 돌려갖고. 자, 안녕히 계세요 해라. 야, 너 왜 자 억울하게 그 뭐 표정 좀 아침에 또 닭가슴살 먹었잖아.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또 비가 와서 좀 꿉꿉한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인사드립니다. 화산비차였습니다.